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쯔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주말 지나서 오랜만에 기업 공모주 두고 상장합니다. 위츠 이후론 기업 공모주가 없었고 스팩만 상장을 했었죠. 다시 수급 살아날 수 있을지 오늘 최종 점검 해볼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3주차 상장은 총 6곳이고요. 스팩이 하나, 기업 공모주 5곳입니다. 벡트 엠앤씨 동시 상장하고 화요일 쉬었다가 수요일부터 이렇게 매일 상장하는 일정이에요. 그만큼 이 월요일에 두 곳의 결과 매우 중요합니다. 상장 정보 바로 볼게요. 먼저 벡트는 주관사 신한투자, 공모가는 밴드 상단 3,900원으로 확정이 됐었죠. 시총은 500억대 매우 가볍고요. 수요 예측은 비교적 양호했고 특히 유통금액이 아주 작은 곳이었죠. 엠앤씨솔루션은 주관사 3곳이었고 수요 예측 결과 부진하다 보니까 밴드 하단보다 거의 20% 낮춘 65,000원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시총 5,900억대 좀 규모가 있고요. 유통금액도 1,000억이 넘는 규모예요. 여기 기관 최종 확약을 보면 벡트는 13.8% 많이 올라갔죠. 특히 3개월의 비중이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최종 유통 물량 약 426만 주 꽤 줄였고요. 기존 주주 없이 기관이 22.4%로 대부분 차지합니다. 그리고 엠앤씨솔루션은 우선 우리 사주에서 미달이 크게 났어요. 총 48만 주에서 청약률 20%도 못 채우면서 남은 주식은 기관과 일반 청약자에게 추가 배정이 됐고요. 그래도 남는 건 주관사들이 소화를 했습니다. 또 기관 중에 청약하고 미납입이 발생하면서 이것도 주관사에 들어갔어요. 이 상황만 보더라도 분위기 매우 좋지 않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최종 유통금을 보면 벡트만 20억 정도 줄여서 166억이 됐고요. 엠앤씨는 오히려 220억이 증가했습니다. 엠앤씨 때문에 전체 유통금액은 더 무거워졌지만 벡트만 청약한 분들에겐 그렇게 나쁜 소식은 아닐 것 같고요. 유통금액 100억대라서 그만큼 높은 수익률 기대해 봅니다. 그 다음 유통물량 세부적으로 보면 둘 다 기존 주주 없이 공모주주만 있습니다. 하지만 기관들에게 외면당한 엠앤씨는 초반부터 매도 물량 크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더 추가적으로 수익을 줄 수 있을지 세부 내용 좀 더 보겠습니다. 우선 매출 실적을 보면 벡트는 올해 작년만큼의 매출은 기대가 되는데요. 다만 이익 부분에서 다소 줄었다는 게 아쉽습니다. 엠앤씨는 매출 작년 이상의 실적이 3분기에 이미 나왔는데요. 이익도 비슷할 걸로 보입니다. 실적 면에서는 엠앤씨가 더 꾸준할 것 같고요.
공모가 산정 과정 보겠습니다. 벡트는 사업 모델이 비슷한 상장사 찾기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에 반해 엠앤씨는 유사기업 두 곳과 비교했고요. 그리고 벡트는 PER 22.08배를 적용했지만 엠앤씨의 문제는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EV EBITDA, 즉 기업가치 대비 각종 영업이익을 비교한 수치를 적용했어요. 앞에서 보신 것처럼 100억 이상의 당기 순이익 이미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굳이 이 수치로 비교를 했다. 뭐 뻔하겠죠. 공모가를 더 높이려고 했던 거고요. EV 기업가치는 시가총액의 순부채를 더한 거고 EBITDA는 영업이익의 각종 상각비를 더한 지표인데요. 심지어 올해 추정치를 또 이렇게 적용합니다. 벡트는 4개 분기 순이익을 적용했고요. 그래서 최종 공모가와 유사기업 비교해보면 물론 공시대로 따지면 둘 다 주가 상승의 여지가 있는 건 맞아요. 하지만 벡트는 더 유사하다고 본 파버나인, 단밀, 이건 제가 따로 비교했었는데 이들의 시총과 유사한 상황이라서 딱히 가격 메리트는 크지 않다고 봤고요. 엠앤씨는 이 두 곳 PER과 비교할 경우 오히려 공모가보다 44%가 낮아야 됩니다. 욕심이 여전히 과했다고 보는데요. 물론 적정 주가를 나타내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단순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최근 상장 사례 볼게요. 위츠 이후로는 대부분 스팩주였고요. 위츠가 낮은 시초가에서 무려 200% 이상을 뚫고 올랐고 이후 스팩들도 고점 기준 대부분 더블을 달성했습니다. 분위기 나쁘지 않게 보이고요. 또 벡트와 유사한 사례 시총 1,000억 미만 유통금액 100억대를 작년 하반기 이후로 찾아봤는데요. 모두 높은 수익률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이때와 지금 분위기는 다르겠지만 이때도 수급이 한풀 꺾이는 상황이 왔을 때 이들 100억대 공모주들이 다시 분위기 반전을 하곤 했었어요. 이번엔 벡트가 이런 히어로가 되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개인 청약자들 최소 수익률 체크해 볼게요. 벡트는 2.71조 꽤 몰렸었고요. 예금은 38%, 마통은 77% 넘어야 수익이 됩니다. 그리고 엠앤씨는 뭐 사실상 빨간색이 보인다면 수익이 될 수 있겠죠. 마지막 주가 범위 볼게요. 벡트는 공모가 3,900원이고요. 최저 2,340원에서 최대 15,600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엠앤씨는 공모가 65,000원이고요. 최저 39,000원에서 최대 260,000원까지 가능합니다. 월요일에 둘 다 모두 수익 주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주말 지나면 또 청약이 두 개 있어요. 관련 영상을 올려놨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네, 그럼 뭐 월요일에 매도 잘 해주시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단순 정보 전달의 목적이 있고요. 이에 따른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